졸였다가 슬펐다가 행복했다가 그런 경험 어떻게 해보겠어요?
영화의 단면 정말 좋은 표현이네요.
안녕하세요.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? 이건 아주 예전 지금보다 칠십 년 전쯤 사용했던 카메라, 필름 스탠드, 영사기, 녹음기, 편집기예요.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 어떻게 장비들을 구하고 만들고 또 손수 편집하고 소리를 녹음하고.
그러게요. 정말 그러네요. 또 의상이며 소품이며 장소까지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정말 예술적으로 독창적인 작품들이 굉장히 많군요.
네, 맞아요. 어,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전 영화 볼 때 미장센을 많이 보거든요. 소품이나 의상들 하나도 허투루 놓아진 게 없더라고요.
영화를 정말 좋아하시나 봐요.
그럼요. 두 시간 남짓 누군가의 인생의 단면을 엿보고 같이 마음을 졸였다가 슬펐다가 행복했다가 그런 경험을 어떻게 해보겠어요.
인생의 단면 정말 좋은 표현이네요.
사실 오늘 말하려고 했는데 차라리 잘 됐어요. 이렇게 집에서 보여주고 말하면 더 믿으실 테니까. 저예요, 우진이.
네?
한채경이 아니라 김우진이라고요. 초막.
아, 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
이게 다 뭐예요?
다 저예요. 난 자고 일어나면 모습이 변해요.
저희같이 아무리 타고난 뭐 좋은 탤런트가 있더라도 그거를 성공시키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아무튼 선생님들 너무 사랑합니다. 그리고 학생들 여러분 사랑합니다. 하트 날립니다.